다음은 로마 제국입니다. 길게 말할 것도 없이 로마 제국은 S tier입니다. 로마는 최강의 군사력을 바탕으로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마케도니아처럼 단명한 것도 아니어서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476년까지 1000년 이상 지속됐습니다. 만약 동로마 제국까지 포함하면 그 역사는 무려 2200년 이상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로마는 행정과 법, 예술, 철학, 학문, 그리고 종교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전 세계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제 의견으로는 로마 제국은 S tier일 뿐 아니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제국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잉카 제국입니다. 잉카 제국은 15세기 후반에 남아메리카에 등장한 제국입니다. 잉카 제국은 독자적인 문명과 사회체제를 갖고 있었고 더 큰 제국으로 성장할 충분한 잠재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폭정과 잔악행위로 주변 민족으로부터 큰 원성을 샀습니다. 게다가 잉카는 포로를 인신 제사로 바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533년 스페인이 잉카 제국을 공격했을 때 주변 민족은 잉카 제국보다는 스페인의 편을 들었습니다. 결국 200명의 스페인 원정대가 잉카의 황제를 포로로 잡으면서 잉카 제국이 허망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잉카 제국은 나름 발전된 문명을 형성했지만 소수의 스페인 부대를 상대로 어이없이 무너졌을 만큼 허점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공포 정치로 주변 민족을 통치하는 방식도 효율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잉카 제국의 tier는 D입니다.